네, 안녕하세요. 방을 맞이하는 주인장입니다. 자, 이제 새해가 단 하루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자, 이제 뭐 줄까요? 우와, 하루. 이제 뭐 줘요? 뭐 좋은 거 줘야지. 아니, 뭐 좋은 거 줘야지. 아니, 새해인데 좋은 거 주자. 울트라 소울즈 가자. 전설의 용사 울트라 소울즈. 이거 가라! 가라, 빨리 가. 갈고 본능 해방을 좀 할 건데, 여러분들 무슨 본능 해방이 좋나요? 본능 해방 빨리 좀 해야겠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게 빨백도 얘는 이제 사십이니까 내가 지금 진화시키려고 하는 게 지금 연어알이거든요. 연어알. 지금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징글벨 우주에도 크리스마스. 저거 한번 해볼게요. 사탄 아저씨. 자, 일단은 사탄 아저씨. 어, 잠깐만, 공, 공략 그걸로 가져왔잖아. 근데 내가 봤을 때 길이는 좀 센 것 같거든요. 그래서 문단이 빼고 빨백도 빨백도 넣을게요. 빨백도 퍼펙토 퍼펙트 퍼펙트 모든 것을 퍼펙트 하게 이겨내는 퍼펙트. 아니면 기린을 빼든지 해야 돼요. Perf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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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fect. Alien들이 있네요. 아니면은 땅 가지고 올 걸 그랬어요. 광란 광란 가자. 성부서. 광란 가자. 성부서. 기린 기린 성부서 성부 성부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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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아, 강무 넣어놓을 걸 성부해버려. 아, 강무 빼먹었다. 성부해버려. 그냥 공방만 해도 기린이 다 해버려. 오! 오, 사탄 아저씨다 진짜. 산타가 아니고 사탄이다. 아, 산타가 아니고 진짜 산타였어. 사탄이었어. 산타가 아니고 산타였어.
사탄이었어! 산타가 아니고 사탄이었다니. 어, 산타가 아니고 산타였어. 사탄이었어. 어. 산타가 아니고 사탄. 어. 산타가 아니고 사탄이었어. 사탄 아저씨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준다. 예. 사탄 아저씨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준대. 아니, 그냥 애초에 안 울어도 선물 안 줄 것 같은 비주얼인데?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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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방이 쓸려나가고 있어요, 지금. 에, 돈이, 돈이 없어요! 자, 고방, 고방아, 고방아! 밀어, 밀어, 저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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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밀어. 그렇지, 잘했어. 야야야, 빨리, 빨리, 빨리! 밀어, 그렇지! 사탄. 어, 포노랑 얘네들 이제 선물 못 받겠네요. 어, 사탄 아저씨를, 사, 산타, 아, 사탄 말고 산타, 음, 음. 우주에도 크리스마스, 우리에도 크리스마스가 왔네요. 그러면, 그러면 빨백도를 빼고, 빨백도를 빼고, 빨백도 빼고, 일단, 표류랑 캉캉이? 표류랑 캉캉스를 넣을게요. 표류기랑 캉캉스? 캉캉스? 캉캉스 넣어? 캉캉스 넣어봐? 아니다. 아, 강문호. 그냥 강, 강문호, 강무. 어, 강무가 솔직히, 솔직히 제가, 제가, 제가 생각하기에 쓰레기거든요? 요즘에 쓰레기거든요? 근데도 일단 넣어. 자, 가자. 정글! 뭐지? H E L L. 나는 영어를 잘 몰라요. 영어 공부를 하나도 안 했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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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와! 와! 홍당무! 어, 홍당무다! 와우! 홍당무다! 표류기가 바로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고방만 잘 뽑아주면 표류기가 잘 잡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표류가 잘 잡는다. 이거 분명, 분명히 이거 표류가 잘 잡는다. 어, 그래. 그래서 너 빼이죠?
어? 오, 넉백 강무 가자. 어, 강무 나가자. 아, 야, 이제는 어? 야, 이제는 사탄 아저씨랑 사탄 아저씨랑 저런 애도 나오네. 와, 와, 사탄 아저씨, 사탄 아저씨를 일단 소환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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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아니, 강무 가자! 아, 강무 죽었어. 오케이. 오, 저, 저거는 산타 야옹만해. 강무야, 가자! 강무야, 다 죽여! 그렇지. 아, 일단은 에일리언이랑 빨간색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요런 조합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빨간색 킬러는 배달이 있거든요? 빨간색 킬러는 배달이 있기 때문에, 네. 배달이 있습니다. 자, 배달. 아, 본능은 없다는 게 아직까지 아쉽군요. 이거에 떨어진 운석! 자, 자, 일단 저 돼지를 잡기 위해 배달을 출동. 배달의 민족? 와, 배달 가자! 배달 모여라! 어, 짜장면 두 그릇을 먹어치울 것 같이 생긴 돼지에게 어, 짜장면 두 그릇을 배달시켜요. 짜장면 두 그릇이요! 와, 뭐야, 이거는 빨간색 많이 안 나오나? 이건 배달만 뽑아도 이기는데? 배달이랑 강만 뽑아도 이기겠는데, 이건? 야, 이건 배달이랑 강만 뽑아도 이긴다, 야. 이건 배달이랑 강만 뽑아도 이긴다. 이건 진짜. 이건 진짜! 배달이랑 강만 뽑아도 이긴다, 이거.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 사냥꾼. 잠깐만. 크리스마스 선물 사냥꾼. 크리스마스 선물 사냥꾼이.
가면 갈수록 빨간색 너무 안 나오지 않을까? 네? 가면 갈수록 빨간색 안 나오는 느낌이다. 우와, 나왔네? 나왔네? 나왔네, 바로. 그런, 그런 말 하자마자 바로 나왔어. 야, 뭐야, 넬름이가 한 방에 안 죽어. 야, 넬름이가 배달 한 방에 안 죽어요. 넬름이가 배달 한 방에 안 죽어요. 와, 레전드예요. 레, 넬름이가 배달 한 방에 안 죽어요. 배달. 배달. 배달의 민족 주문을 갈겨. 야! 야, 이번에는 에일리언이 더 많이 나오면 내가 뭐 어쩌자는 건데! 아! 아, 죽여, 죽여, 빨리. 죽여. 죽여, 빨리, 죽여. 아니, 강무가 갔어요! 이거, 그거. 야, 이거 빨간색보다 에일리언이 훨씬 나오는데? 오프스 아니야. 와! 드디어, 드디어 잡았다. 야. 야, 잠깐만, 그러면은, 그러면은, 지금, 얘네들 다 선물 받으러 나오는 거 아니야? 얘네들 다 선물 받으러 나온 거 아니에요? 얘네들 지금 그러면 다 꼬마라는 거잖아. 산타 할아버지 빼고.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 산타는 없어요. 저 이제 빨간 점 다 사라졌고, 이제 에일리언만 싹 잡으면 되는데, 에일리언만 싹 잡으러 유니버스 크리스마스! 야, 난이도. 근데 나 정도면, 야, 벌써부터 잠만, 잠만, 잠만. 얘 이러면 지금 너 나가. 얘 뺄까? 아니다. 강무 나가. 강무를 빼고 일단은 아이캣을 넣어. 아이캣 넣어. 아이캣을 넣고, 어. 아이캣을 넣고, 예. 유니버스 크리스마스. 유니버스 크리스마스.
야, 배달이 한 방에 죽는다. 야, 이제 천사도 나와? 갈수록 케어할 게 많아지는데요, 지금? 어, 근데 이거 갈수록 케어할 게 너무 많아지는데? 아, 또, 그냥. 야, 갈수록 케어할 게 너무 많아져. 돈이 안 모여, 지금. 야, 에일리언 아저씨도 나왔어. 얘네들 일단 다 잡아야 돼요, 얘네들. 네, 여러분 일단 다 잡아야 되거든요? 네, 지금 점점 라인이 밀리는데. 아, 라인 밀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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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라인, 라인 끝까지 밀렸다. 어떡하냐? 야, 돈도 안 모이는데? 야, 돈도 안 모여! 여러분들 돈도 안 모여요. 어떡해요? 여러분들 돈도 안 모입니다. 어떡합니까? 님들아, 돈이 안 모여요. 돈 하나. 돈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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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살 수 있었는데? 아니! 어. 나 저것만 깨면 끝나네! 우리도 크리스마스가 왔다. 또 가자. 됐다. 자, 일단 여기서 좀 갈아엎어야 될게. 너 나가. 여기서 자, 보자. 캉캉이를 넣어야 될 것 같거든요. 메라멘을, 메라멘 넣자. 메라멘이, 메라멘은 잘 잡을 것 같은데. 캉캉이를 넣을까? 아, 메라멘 넣을까? 아, 캉캉이 메라멘. 어. 아, 천사 나온대? 천사도 나오는데, 그러면은, 지금 얘 빼고, 그러면 천사 고방을 라기를 넣고. 어차피 올슈, 올슈 이, 올슈 포노아랑 얘네들 두 개면 되거든요? 어, 여러분, 어차피 올슈에 얘네 둘이면 됩니다. 뭐.
어차피 올수 얘네 두면 돼요. 어차피 천, 천사만 먹을 거 있으니까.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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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제발로, 제발로, 제발. 천사만 있으면 됩니다. 아저씨 사거리가 되게 기네요. 아니, 아저씨! 아, 아까보다는 라인 지금 잘 안 밀리고 있어요, 지금. 아까보다는 라인 지금 잘 안 밀리고 있기 때문에. 아까보다는 라인 지금 잘 안 밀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아까보다 나아요, 그래도. 음. 그래도 한, 한 마리 밀렸고요. 한번 밀어주고. 어, 치킨. 어, 어, 치킨 들고 있어. 아, 어, 오케이. 나 밀자, 밀어, 밀어, 빨리. 밀어, 얘들아, 얘들아, 라인 밀어. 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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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이야. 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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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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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어차피 포동하러 잡으면 되니까. 얘네들아, 라인 밀어, 밀어, 밀어. 라인 유지, 라인 유지, 라인 유지. 가자, 가자, 얘들아. 라인 유지, 라인 밀어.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어, 어, 이거. 여러분, 각이 보입니다, 이거. 아, 야, 야, 버려, 버려, 버려. 아, 아, 뭐, 아, 내가 지금 뭔 소리 하는 건지 모르겠어. 배달, 배달 가, 배달 가고. 어, 닭다리. 어, 닭다리. 야, 산타 두 마리야! 한 마리 죽었어, 일단. 일단 한 마리 죽었고. 한 마리 죽었고요. 야, 이게, 이거, 이거 한 마리 지금 죽었다는 거예요, 감사해. <gasps> 죽었어! 깼어! 깼어요! 여러분들 깼습니다! 유니버스 크리스마스!
야, 여기서 스테이지 하나 더 있으면 난, 음, 스테이지 하나 더 있으면 근데, 나 진짜 게임 접는다. 어, 제발 여기서 스테이지 하나 더 있으면 진짜, 야, 그건 말이 안 되지. 요즘에 컨, 요즘에 컨텐츠가 없거든요? 여기 럭키 티켓 세 개. 어, 고른 친구는 선택해 좋았어. G lucky ticket. 이거 하나 뽑을게요. 그 G, G lucky ticket. <gasps> 빰빠라, 빰. 빰빠, 빰빠라, 빰. 빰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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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라. 댐. 돈, 돈 많이 벌었어요. 지금 저기서 가지고 그, 그, 그냥 곱게 한번 돌리고 그냥 오늘 영상 마치게요. 마칠게요. 아, 맞다. 그거 확인해. 맞나? 얘는, 얘는 바로 쏘고 이제 엠피 찍고 마무리하자. 자, 레, 레어캐를, rare, super rare, super rare 본능. 본능이, 어, 이동속도, 기본 공격. 예? 기본 공격은 필요 없지 않나? 바니노? 바니노는 움직이면 느리게 한다. 움직이면 느리게 한다. 내서. 이동속도 원. 어, 이러면 빠르게 깰 수 있긴 한데, 이거, 이거 좀 해볼게요. 뭐. 아, 이거 그냥 몰빵하자. 이거 몰빵하고. 몰빵. 이동속도 레벨 사. 레벨 사예요, 레벨 사.
내 올시의 첫 삼진. 아, 뭐야. 랩업. 어, 여기다가 캣츠아이 다 쏩니다. 캣츠아이! 캣츠아이 다 쏟아요! 아, 뭐야. 이거 캣츠아이. 아, 아, 사십 찍고 싶은데 애매하게. 아, 딱. 아, 얘 이십 찍자. 바라라가 이십. 아, 네, 이십은 안 되네. 아, 얘네들 전부 이십 찍어야 되는데. 나중에 이거 판을 싹 다 갈아엎어야 되는데. 아, 요거, 요 덱을 갈아엎을게요. 여기서 울슈 한 번 더 넣자. 울슈 바라라가 한 마리 더 넣고. 아니야, 그, 그 슈퍼레어에 가서, 어, 바니너 하나 넣고, 바니너 넣고, 바니너랑, 뭐 넣을까? 아, 여기서 이제 카메라 하나? 오케이, 됐어. 나쁘지 않아. 오케이, 됐어. 나쁘지 않아. 어, 어 괜찮, 나쁘지 않아. 우와, 나쁘지 않아. 뭐, 어, 괜찮아. 우와, 괜찮아. 와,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돌아온 냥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빠!